안녕하세요. 2025년 6월 고2 40번입니다. The study of emotions and decision making is now of considerable importance. 감정과 의사 결정에 대한 연구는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 주어, 동사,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왔는데요. 얘를 형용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Considerable을 그대로 부사로 바꾸지 말고 is now extremely importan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습니다. This involves the application of various tools afforded by neuroscience. 이것은 신경과학에 의해 제공되는 다양한 도구의 적용을 포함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Various tools를 꾸며주는 과거분사 afforded 왔습니다. 제공되는 다양한 도구들. One important stream of the literature examines people with brain damage and how damage to particular parts of the brain known to be responsible for particular cognitive functions impacts on decision making. 문헌의 한 가지 중요한 흐름은 뇌 손상이 있는 사람과 특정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것으로 알려진 뇌의 특정 기능 손상이 의사 결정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고찰하는 것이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뇌 손상이 있는 사람, 그리고 뒤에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간접 의문문 형태가 왔습니다. 어떻게 이 손상이 영향을 주는가? 의문사 뒤로 주어는 to라는 전치사 뒤로 이렇게 명사구가 쭉 이어지는데요. Particular parts of the brain을 꾸며주는 known은 과거분사입니다. Known to부정사, to부정사 한다고 알려진 명사라고 해석합니다. 이때 to부정사 be responsible for, 무엇을 담당하다, 특정한 인지 기능을 담당한다고 알려진 뇌의 특정 부분이겠죠. Damage 단수 취급해서 단수 형태 동사 왔습니다. 감정, 의사 결정에 대한 연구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신경과학에 의해서 제공되는 다양한 도구의 적용을 포함합니다. 뇌 손상이 있는 사람, 그리고 특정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것으로 알려진 뇌의 특정 부분 손상이 의사결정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One example of this research is the work of Antonio Damasio, who finds that when the emotional part of the brain is damaged, this actually reduces the efficacy of decision making. 이러한 연구의 한 예는 안토니오의 연구인데 그는 뇌의 감정적인 부분이 손상되면 이것은 실제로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감소시킨다는 것을 발견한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 사람을 선행사로 취하는 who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왔고요. 목적어는 명사절 왔습니다. 접속사 that 뒤로 시간 접속사 when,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Good decisions are a product of the emotional part of the brain working in conjunction with the deliberative part. 좋은 결정은 뇌의 감정적인 부분이 숙고적인 부분과 함께 작용하는 결과물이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The emotional part of the brain을 꾸며주는 working은 현재 분사입니다. 작용하는 뇌의 감정적인 부분인 것이죠. This contradicts the assumption of conventional economics, where emotions play a negative role in the decision-making process. 이것은 전통적인 경제학의 가정과 모순되는데 그것에서는 감정이 의사결정의 과정에서 부정적인 역할을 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Conventional, 전통적인 이러한 단어들로 바꿔쓸 수 있겠습니다. Where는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으로요. 전통적인 경제학이 선행사가 됩니다. 뒤에는 완전한 문장 오는데요. 주어, 동사, 목적어. Here it is assumed that decision-making can be modeled as being generated in a stoic, unemotional fashion, and that's why decisions tend to be optimal. 여기서는 의사결정이 냉정하고 감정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모델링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정이 최적인 경향이 있다고 가정된다. Here, 유도부사인데요. 이때 가주어 it도 대명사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 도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주어 그리고 동사는 수동태죠. 가정된다. 진주어는 명사절이 왔고요. 접속사 that 뒤로 주어, 조동사 플러스 수동태, 모델링 될 수 있다. As 전치사 플러스 수동태인데요. 동명사의 수동입니다. being pp 형태죠. 생성되는 것, 이루어지는 것으로 모델링 되어질 수 있다. in이라는 전치사 뒤로 이렇게 명사 왔고요. 주어, 동사. 이때 why는 관계부사로 선행사인 the reason이 생략된 형태입니다. 일반적인 명사가 선행사로 올 경우에 관계부사나 또는 관계부사의 선행사 둘 중 하나가 생략되는데요. 이때 the reason이 선행사로 와서 일반적인 명사니까 생략이 됐고 해석은 어떠한 이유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뒤에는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로 to부정사 왔습니다. But the evidence suggests that emotions actually play an important and often a positive role in decision making. 그러나 증거는 감정은 실제로 의사결정에 중요하고 종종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뇌 손상이 있는 사람, 특정 기능을 담당하는 것으로 알려진 뇌의 특정 부분 손상이 의사결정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 그것이 안토니오의 연구에서 나타나는데요. 뇌의 감정적인 부분이 손상되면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감소시킨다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좋은 결정은 뇌의 감정적인 부분, 숙고적인 부분이 함께 작용하는 결과물인데요. 이것은 전통적인 경제학의 가정에서 모순됩니다. 그 전통적인 경제학의 가정에서는 감정이 의사결정의 과정에서 부정적인 역할을 해요. 의사결정은 냉랭하고 감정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정이 최적인 경향이 있다라고 가정되는데요. 하지만 증거는 감정은 실제로 의사결정에서 중요하고 종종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The brain's emotional part working in relation with each deliberative part enhances the effectiveness of decision making, which counters the ideas about emotions in the decision-making process of traditional economics. 뇌의 숙고적인 부분과 함께 작용하는 감정적인 부분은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향상시키며 이것은 전통적 경제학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감정에 대한 생각에 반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Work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the brain's emotional part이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동사 왔고요. 목적어. 그리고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가 되겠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부터 오는데요. 이때 선행사가 앞문장이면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단수 형태 동사가 옵니다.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때 and 하고 문장 전체에 해당하는 대명사로 it을 씁니다. And it encounters 하고요. Emotions play a crucial and often beneficial role in decision making, challenging the traditional view that rational decisions are purely unemotional. 감정은 의사결정에서 중요하고 종종 유익한 역할을 하며 이성적인, 합리적인 결정이 순전히 감정적이지 않다는 전통적인 견해에 도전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분사구문 왔습니다. Challenging 동사 다음에 목적어 왔고요. The traditional view와 접속사 that은 동격으로 뒤에 완전한 문장 옵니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